카카오가 카카오엔터프라이즈 유상증자에 참여해 2,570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카카오엔터프라이즈가 자본잠식에 빠져 현금 곳간이 바닥난 상태에서 자회사 살리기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카카오엔터프라이즈는 지난해 말 운영자금 확보를 위해 카카오로부터 2천억 원을 단기 차입했지만, 결국 이를 대여금에서 출자로 전환하는 방식으로 카카오는 원금과 이자를 받지 않고 유상증자에 참여했습니다. 이번 출자는 기존 대여금 2천억 원을 상계 처리하고 나머지 570억 원을 현금으로 출자하는 구조입니다. 이후 카카오의 지분율은 87.49%까지 늘어날 예정입니다. 카카오엔터프라이즈의 재무 상황은 악화일로입니다. 자본총계는 2022년 -884억 원에서 2023년 -1,715억 원으로 적자폭이 확대됐고, 현금성 자산도 364억 원에서 252억 원으로 감소하며 유동성 위기가 커졌습니다. 여기에 유동비율 역시 34.47%까지 떨어지며 지급 여력에도 적신호가 켜진 상태입니다. 카카오는 카카오엔터프라이즈를 완전 자회사로 전환하는 작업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502억 원 규모 제14회차 전환사채 CB를 공시했습니다. 카카오엔터프라이즈의 지분을 갖고 있는 주주를 대상으로 카카오 주식 134만 주를 CB 형태로 발행하고 그들이 보유한 카카오엔터프라이즈 지분을 인수하기로 했습니다. 카카오엔터프라이즈는 이번 유증 자금을 바탕으로 클라우드 사업 기반을 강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국내 3대 CSP보다는 후발주자지만 기술 경쟁력은 뒤지지 않는다는 평가입니다. 지난해 국제 슈퍼컴퓨팅 컨퍼런스에서 카카오 클라우드의 슈퍼컴퓨터 2종이 국내 유일하게 순위권에 들었으며 최근에는 AI 클라우드 기반 GPU 서비스 확대에도 주력하고 있습니다.